김나영 기자. 오늘 밤 사랑하는 사람과 같은 하늘 아래서 소원을 빌어야 할 이유가 생겼다. 달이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져 핏빛처럼 보이는 개기월식 현상과 함께 슈퍼 블러드문이 밤하늘을 영롱하게 밝혀줄 예정이기 때문이다. 앞서 국립중앙과학관과 국립과천과학관 등 국내 과학관은 이날 저녁 개기월식 시간에 맞춰 유튜브로 개기월식 현상을 생중계한다고 밝혔다. 이번 개기월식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무려 삼 년 만이다. 월식은 오후 여섯 시 사십사 분부터 시작돼 오후 여덟 시 구 분께부터는 달 전체가 지구 그림자 속으로 완전히 들어가는 개기월식이 일어날 것으로 보인다. 특히 이날은 올해 가장 큰 보름달인 슈퍼문이 뜨는 날로 개기월식 현상과 더불어 슈퍼 블러드문을 볼 수 있을 예정이다. 따라서 개기월식이 종료될 것으로 예상되는 오후 아홉 시 오십이 분 이후 태양의 붉은 빛이 지구를 넘어 달에 도달하고 달이 이 빛을 반사하면서 핏빛처럼 붉게 물든 슈퍼 블러드문을 볼 수 있겠다. 개기월식과 슈퍼 블러드문은 우리나라 전역에서 볼 수 있다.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적어도 이천삼십삼 년 시월까지 기다려야 다시 볼 수 있으니 오늘 밤 사랑하는 사람과 아름다운 우주쇼를 감상하며 행운이 깃들길 바라는 소원을 빌어보는 것은 어떨까?